안녕하세요. 예, 우리 옛날에는 저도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에서 살았지만 저희 할머니가 시골에서 사셨었어요. 그래서 이때만 되면 시골에 가면은요, 초가집에 고드름이 쭉쭉 매달리고 거기 날씨가 따뜻하면 똑똑 물이 떨어져요. 그러면 우리 그냥 옹기종기종기 그 햇빛 따뜻한 데 앉아가지고 이 노래 부르면서 우리 설날을 기다렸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벌써 증손자, 손자들이 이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근데 또 안타까운 거는요. 아, 엄마들이 영어 노래는 가르치는데요. 이 좋은 노래를 안 가르치더라고요. 그거는 누구 몫일까요? 우리 어르신들 몫이에요. 어르신들이 우리 설날에 응? 증손자나 또 손자나 이렇게 오면은 이 노래 꼭 가르쳐주고 이런 좋은 우리나라 전통의 노래는 우리 어르신들이 전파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시고 어르신들 저와 약속해 주세요. 다 그러고서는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요. 어르신들 낮에 꼭 30분 이상 햇볕에 좀 따뜻한 데 나가셔서 우리 칼슘 D 있죠? D 그게 부족해도 우리 인지장애 오는 데는 문제가 돼요. 또 우리 뼈 건강에도 문제가 되니까 하루에 우리 햇빛 30분 이상 꼭 쬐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보드게임 기구로 쌍쌍 게임이라는 거를 제가 그때 강의를 여러 번 했어요. 그거는 10가지. 기억하시는 거 몇 가지 있어요? 10가지. 쌍쌍 게임의 종류 10가지 중에?
협동.
장 이는
사랑해.
네, 맞습니다. 사랑해, 뭐 좋아해, 아들 이름 불러줘, 손주 이름 불러줘, 축복해, 내 거야, 응? 뭐 친구 이름 불러줘, 우리 구리시 축복해줘, 또 경기도 축복해줘, 또 대한민국 축복해줘, 내 고향 축복해줘, 또 내 이름 부르고 아이고 우리 어르신들 기억력 대단하시네.
또 내 이름 부르고.
그렇게 쌍쌍 게임을 했지만요. 우리 요터치에서는 이제 좀 게임은 똑같은데 조금 방식이 틀려요. 그리고 우리 쌍쌍 게임은 어떻게 했죠? 1, 2, 3등 매길 때 누구 마음?
선생님.
선생님 마음.
예, 제가 기구를 가지고 할 때 1, 2, 3, 4등을 할 때는요. 1, 2, 3, 4등이 제 마음이에요. 4등은 많이 인지, 내가 잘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셔서 인지를 썼기 때문에 4등을 1등 될 수도 있고요. 3등은 꼴찌를 안 하려고 내가 얼마나 인지를 해서 1등 드릴 수도 있고요. 자, 2등은 1등 하시고 싶어서 얼마나 노력하셨겠어요. 그래서 제가 1등을 드릴 수 있고요. 1등은 대개 1등을 안 드립니다. 왜 안 드리냐? 두 번째, 협동과 배려를 안 하셔서 모든 이렇게 기구를 가지고 게임할 때 1등을 1등 드리는 분은 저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일정한 규칙과 협동과 배려와 정리를 잘하는 이거를 제가 교육 목표로 삼고 그걸로 인지 향상을 할 수 있게 같이 놀아드리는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요터치에서 쌍쌍 게임이라는 거를 가지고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자, 여기 4인이죠. 자, 4인을 누르고 게임 시작. 근데 자, 게임을 시작할 때 이거 나와야 돼요. 자, 가운데에 쌍쌍 게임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각자 앞으로 한 장씩이 나와요. 그러면 옛날에는 두 개를 이렇게 짚고 이름 대고 쌍쌍 이름 대고 사랑해 그러고 가져왔잖아요. 이거는 아무 말씀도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있는 거는 터치하실 필요가 없고요. 내 거를 봐서 여기에 있으면 내 거를 터치하면 돼요. 근데 두 분이 동시에 하셨다? 그럼 두 분 다 못 가져가요. 그래서 따다다다다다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가 순간 어떤 분이 빨랐을 때 그쪽으로 가요. 왜 나도 했어야. 이거는 우리가 사람이 보면은 빨리 했나 늦게 했나 판단이 어렵지만 이건 기계가 하기 때문에 왜 내가 했는데 안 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지금 화면 보시고 제가 게임 시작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세요. 3, 2, 1, 0.
아닐까?
자, 동시에 했죠? 그러니까 얼른 내가 해야지. 동시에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치?
그렇죠. 동시에 하게 되면 조금이라도 빨리 친 사람이 아주 동시에 하게 되면, 자, 그 전에 쌍쌍게임 하셨을 때는요, 여기 어르신들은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laughs> 근데 지금 이거 하니까 지금 굉장히 어려워하고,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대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어르신들도 지금 처음 이걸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많이 생각보다 그래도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그게 여기 있다.
아, 이 게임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확실히 한번 해보신 구인분 어르신이 <laughs> 제일 잘하시네요. 아마 이것도 많이 와서 이렇게 여기 와서 노시면서 인지가 순발력이 아마 좋아지실 것 같아요. 요거는 주의 집중력과 순발력 게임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요 손끝은요, 손끝은 나와 있는 뇌라고 해서 우리가 손목 체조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뇌 운동 한다고. 그래서 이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터치하는 게 굉장히 어르신들한테도 마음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 두 분이 비슷하게 터치를 했는데 처음엔 안 되고 그 다음에 바로 하신 분이 이렇게 돼요.
나 커피 있었는데.
있었는데 조금 빨리 하시지 그랬어요.
몰라, 잘. 있다.
이거 지금 쌍쌍 게임은요, 우리 치매예방협회에서 그림을 다 이 미술을 전공한 선생님이 그리시고 요거를 또 크기나 이런 모든 거를요, 치매예방협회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특허가 나 있는 그런 보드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몇 개국에 다른 나라 말로 번역이 돼서 외국에도 지금 이제 이게 외국까지 수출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이 쌍쌍 게임으로 어르신들이 많이 인지가 좋아지셔요. 그리고 제가 강의할 때 어르신들 인지 보드게임으로 최초로 시작하는 게 이 쌍쌍 게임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게임 도구로 그 게임 방식이 10가지가 있어요. 그 10가지 말에서 측두엽을 운동시키기 위해서 말까지 10가지가 있어서 그 10가지 전번에 제가 동영상으로 다 내보내 드렸거든요. 아, 예, 끝났습니다. 자, 1등은 3번. 3번이 누굴까요? 자, 여기 1등이라고 썼죠? 야, 저기 월계수관이 같네요. 자, 2등, 3등, 4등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1등, 2등, 3등이지만, 자, 오늘은 2등이 누구예요? 자, 2등. 예, 2등을 위해서 박수 쳐요. 1등 하시고 싶었는데 못 하셔서, 아, 2등은 박수 안 쳐주셔도 돼. 어? 1등을 하시고 싶으셔서 얼마나 고생하셨어. 그래서 저희가 박수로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쌍쌍 게임이라는 요터치를 가지고 이렇게 강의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게임으로 만나뵙는 걸로 하고요. 우리 올 겨울 잘 이겨내시고 건강 주의하시고 특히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또 화창한 봄날에 기대하면서 우리 매일매일 집에서라도 걷기 운동 하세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